그렇다면 원전의 방사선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원전에서 방출된 방사성 물질은 대기를 통해 지표면과 동식물에 유입되고 방사선에 오염된 동식물과 지하수 그리고 공기를 사람이 마실 경우 내부 피폭으로 인한 암과 유전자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원전 방사선이 지역 주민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한 서울대 의학연구소를 찾아갔습니다. 2011년 발표한 원전 종사자 및 주변 지역 주민 역학조사 보고서는 이번 판결의 근거가 되기도 했습니다.
대상 판정은 이건 참고로
연구는 1989년 영광 원전 주민의 무뇌아 사건을 계기로 시작됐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데 나오는 방사선이 그 주변 지역 주민들의 암 발병 위험성을 높이는가, 그거를 이제 확인하기 위한 연구를 했는데, 그 연구 중에서는 현장에 살고 계시는 분들을 직접 연구 대상으로 하는 역학 연구.